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한 전세계 모든 분들에게 용기를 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복싱하는 민요소녀 미소천사 강민진입니다. 코로나19에 저항하는 뮤지션들의 기부 릴레이 캠페인에 산유화어린이민요합창단 절대음감 공나은님의 지목을 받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챌린지를 이어갈 분으로 산유화어린이민요합창단 단장 이새미님, 산유화어린이민요합창단 샛별 조나린님, 예문학생시어터 강민주님을 지목합니다. 코로나는 코리아를 이길 수 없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써주시는 질병관리본부 직원분들과 의료진 그리고 자원봉사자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저는 조선시대 문신 임제가 기생 한우를 찬비에 빗대어 함께하기를 바라는 내용의 시조와 이에 기생 한우가 화답하는 내용의 시조인 한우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북천이 맑다거늘 우장 없이 길을 나니, 산에는 눈이 오고 들에는 찬비로다. 오늘은 찬비 맞았으니 얼어 잘까 하노라. 어이 얼어 자리 무슨 일 얼어 자리 원앙침비 지금을 어디 두고 얼어 자리. 오늘은 찬비 맞았으니 녹아 잘까 하노라.